네, 오늘 이비인후과 생활상담 시간에는 인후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후라고 하면 흔히 목의 아랫부분, 하단 부분을 인후라고 하는데요. 이 목의 아랫부분에 염증이 생긴 것을 흔히 얘기하는 인후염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우리 얼굴의 단면도를 보고 계시는데요. 인후라는 부분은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목의 하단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기도, 공기가 통하는 기도와 음식물이 내려가는 식도가 갈라지는 부분을 바로 인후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인후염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이 인후에는 성대가 있습니다. 우리 목소리를 관장하는 성대가 있기 때문에 이 인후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 목소리에 이상이 오고 목에 무엇이 낀 것 같은 이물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인후염은 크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누어지는데요. 첫 번째 세균성 인후염, 그리고 위산 역류성 인후염, 마지막으로 후비루성 인후염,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지죠. 그 원인에 따라서 이 종류가 갈라지는데요. 그 중에서 세균성 인후염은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목감기입니다. 감기가 걸렸을 때 목소리가 쉬고 목소리가 잘 안 나오고 목에 통증이 있는 것을 세균성 인후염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바이러스에 의한 세균성 인후염은 보통 일주일 정도 지나가면 저절로 낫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목에 있는 염증이 일주일이 지나갔는데도 계속될 경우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은 위산 역류성 인후염과 후비루성 인후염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럼 그 중에서 우리 한국인들에게 흔한 위산 역류성 인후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 또는 위장에 가스 같은 것이 많이 차서 압박감을 느끼시는 분들, 위가 쓰린 분들, 또 어떤 분들은 위산이 역류를 해서 가슴 부분이 이렇게 쓰라리신 분들, 이런 증상들이 다 역류성 위장염의 증상인데요. 위가 약하신 분들, 또 위염이 있으신 분들 잘 모르시지만 그 위액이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인후까지 올라와서 인후염을 일으키는 경우가 아주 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위산 역류성 인후염이 있으신 분들은 보통 위장에 문제가 있으시거나 소화에 문제가 있으시고요. 이러셨을 때 목소리가 변하는 것뿐만 아니라 꼭 목이 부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마치 목에 무엇이 끼어 있는 것 같은, 부어 있는 것 같은 이물감을 느끼게 되는데 아무리 기침을 해도 그 이물감이 없어지지 않고 목이 부어 있는 느낌이 계속됩니다. 이럴 경우에 위산 역류성 인후염임을 의심해 봐야 되겠죠. 네, 후비루성 인후염은 코에 알레르기나 비염, 축농증이 있어서 이 콧물이 앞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뒤로 넘어갔을 때 바로 우리 목 아랫부분 성대가 있는 인후로 떨어져서 염증을 일으킨 것을 후비루성 인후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후비루성 인후염이 있으신 분들은 목에 가래가 많이 끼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목소리도 변하는 것 같고 코는 별로 증상이 없는 것 같은데 목만 불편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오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 코는 자각 증상이 많이 부족한 기관이고 목은 좀 더 예민한 기관이기 때문에 원인이 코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가 넘쳐나서 목으로 갔을 때 목 통증이나 아니면 이물감 또는 목소리 변화, 쉰 목소리 이런 것들을 컴플레인 하면서 들어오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 후비루성 인후염, 이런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알러지나 비염 또는 축농증이 있는지 알아봐야 되겠죠. 네, 지금 화면에 후비루성 인후염 때문에 많이 부어있고 또 가래가 끼어 있는 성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코에서 나오는 콧물이 잘 느껴지진 않지만 이 목으로 떨어졌을 때 예민한 목에서 여러 가지 증상을 유발하는데요. 목에 가래가 많이 끼시는 분들, 기침이 나오시는 분들, 또 목소리가 변하시는 분들, 목에 이물감이 오랫동안 계속되시는 분들, 후비루성 인후염이 아닌가 의심해 봐야 됩니다. 네, 오늘 우리 목의 아랫부분에 염증이 생기는 인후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인후염의 종류가 원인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우선 세균성 인후염, 역류성 인후염, 그리고 코에서 시작되는 후비루성 인후염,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감기에 의한 세균성 인후염은 보통 일주일 정도 지나가면 다 낫게 되고요. 만약에 목소리 변화나 목의 이물감, 통증 또는 기침 같은 것이 일주일 이상 계속될 때는 역류성 인후염이나 후비루성 인후염이 아닌가 알아봐야 되겠죠. 이것을 확실히 확인하기 위해서는 역시 이비인후과를 찾으셔서 인후 부분을 진단을 받으셔야 되는데요. 간단히 5분 정도 내시경 검사를 사용해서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역류성 인후염이 상당히 심한데 특히 요즘 여러분들 건강한 생활을 하시기 위해서 현미 많이 드시고 또 샐러드, 그러니까 생야채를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사실 우리 인간은 항상 이 생야채만 먹고 살 수는 없겠죠. 만약에 우리가 이 야채나 풀 또는 이런 식물성 음식만 먹고 살아야 된다고 하면 우리 소나 양처럼 위가 하나가 아닌 여러 개의 위가 있었을 겁니다. 우리가 위가 하나라는 것은 잡식 동물이라는 얘기고요. 계속 샐러드만 드시면 그 하나밖에 없는 위에 부담이 많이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역류성 인후염이 있으신 분들은 한동안 현미 먹는 거 조금 자제해 주시고 베지터블, 그러니까 야채를 많이 드시는 거는 좋지만 이런 경우 생야채보다는 살짝 데친 야채가 더 몸에 좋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오늘 목 아랫부분, 그 부분이 아픈 인후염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